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을 대신해서 포켓몬 카드를 뜯는 어른의 티비입니다. 일격 마스터, 연격 마스터 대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드실드 확장팩을 보면 대결 구도로 되어 있는 게 있죠. 일격 대 연격, 백은 대 칠흑, 창공 대 마천, 그리고 가장 중요한 소드 실드. 소드 실드가 아마 난이도가 좀 있죠. 지금 구하기가 좀 힘들어졌어요. 근데 보유하고 있는 박스가 있으니까 아무튼 쭉 진행을 해볼 거고요. 오늘 그 첫 시간으로 일격 마스터 대 연격 마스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개만 쭉 하면 재미없으니까 각각 열 팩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드실드 첫 번째 대결, 일격 대 연격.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? 총 삼 라운드, 일 라운드 일격 열 팩, 연격 열 팩, 열 팩씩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격 마스터, 석탄산 레어카드, 일격 에너지, 따라큐 V. 일격은 따라큐 V가 먼저 나왔습니다. 시바, 냐오닉스, 비비용, 엔테이 레어카드, 아게탑. 자, 일격 일 라운드 마지막 팩. 어우, 나왔죠. 탄동, 니로, 에레브, 아게탑, 애플용 V 맥스. 자, 일격 일 라운드는 V카드 한 장, 브이맥스 카드 한 장입니다. 연격 마스터 일 라운드 열 팩. 가나르 마임꽁꽁, 강철톤 레어카드, 어, 레벨볼 반갑습니다.
요새 덱 짜시는 분들이 레벨볼 구하기 힘들다고 하세요. 그래서 반갑습니다. 카푸부르르 레어카드, 시드라. 자, 연격마스터의 첫 번째 카드는요. 절각참, 우추동, 총어, 연격의 두루마리, 소용돌이의 권, 연격 우라오스 V, 더블 레어카드, 레돈벌레, 렌트라 레어카드, 탱탱겔. 자, 연격마스터 일 라운드 마지막 팩 떴죠. 두루지벌레, 치갈기, 모래뱀, 노보처, 비크티니 브이맥스. 야, 어떻게 이렇게 사이좋게 V카드 한 장, 브이맥스 카드 한 장 이렇게 나왔어요. 두 번째 라운드 일격마스터 출발합니다. 오, 카푸 꼭꼭꼭 V. 일격마스터의 세 번째 카드 카푸 꼭꼭꼭 V입니다. 활력의 항아리, 헬가, 차오꿀. 자, 나왔죠. 깨비 드릴조, 선의왕, 단칼빙, 펄스멍, 일격 우라오스 브이맥스. 네 번째 카드 브이맥스 일격 우라오스. 자, 라운드마다 어, 괜찮네. 비중이 동탁군 레어카드, 라운드마다 V카드 한 장, 브이맥스 카드 한 장 이렇게 나오겠어요. 그리고 맨 뒤에 이제 슈퍼레어급 이상 하나 나오면 좋죠. 학습장치.
야, 나왔다. 빨리 나왔네. 단칼빙, 깨비드릴조, 지렁, 일격 에너지, 애플용 V, 슈퍼 레어 카드. 애플용 V, 일격은 애플용 V가 나왔습니다. 슈퍼 레어 카드. 좀 빨리 나온 편이에요. 자, 일격은 에레키불. 자, 이 라운드 일격 마스터 마지막 팩입니다. 연무왕 레어 카드 좋습니다. 연격 마스터 이 라운드 가보겠습니다. 킹드라 레어 카드, 대여르, 아머까오 V 더블 레어 카드. 아머까오 V 카드가 나왔고요. 자, 연격 이 라운드에서는 어떤 카드가 나와줄 것인가. 가라르 마임꽁꽁, 이올브 레어 카드, 텅구리, 체리꼬 레어 카드. 오, 연격 두 번째 라운드 많이 밀리네요. 네. 마스타드, 연격의 태세. 자, 하나 좀 나올 때 되지 않았나? 떴나요? 떴습니다. 가재군, 체리버, 으라차, 우츠보트, 귀뚫토크 V. 자, 연격은 아직 V카드 세 장과 브이맥스 카드 한 장입니다. 에너지 리사이클. 자, 이 라운드까지는 일격이 상당히 우세하죠. 브이맥스 카드도 두 장, 그리고 슈퍼 레어가 나왔기 때문에. 자, 마지막 삼 라운드 가보겠습니다. 일격 마스터부터. 일격은 아마 이렇게 되면 거의 일곱 장이 확정이 아닌가 싶기도 한데 한번 보겠습니다. 염류트, 냐오닉스, 회연, 애플용 V, 애플용 V super rare 카드에 이어서 애플용 V 더블 레어 카드. 자, 아직 여섯 장의 카드. 펄스멍, 석탄산 레어 카드, 탄차곤, 크로벳 레어 카드. 자, 한 장이 더 나올 수 있을 것인가? 활력의 항아리, 일격마스터 마지막 팩입니다. 한 장이 더 나와줄 것인가? 떴습니다. 마지막 일곱 번째 카드. 탄동, 니로, 에레브, 일격의 두루마리, 분노의 권, 마기라스 V. 이렇게 해서 일격마스터는 총 일곱 장의 카드, V카드 네 장, 브이맥스 두 장, 그리고 슈퍼 레어 한 장입니다. 자, 계속해서 연격마스터 마지막 라운드. 사다이사 레어 카드, 노보청. 자, 그래도 이렇게 확 뜯어주니까 시원하지 않습니까? 대포문어 레어 카드, 레벨볼 떴죠? 브이맥스 같은데요. 엔티골, 체리버, 나옹마, 모미, 아머까오 브이맥스. 자, 아머까오 브이맥스 카드. 왠지 여섯 장 삘이죠? 어? 바로 떴습니다. 태우진의 탕구리, 소드라, 라란티스, 연격 우라오스 V super rare 카드. 아, 연격 우라오스 V super rare 카드. 두루지벌레, 에서르, 도세골, 대여르, 무레탑. 이렇게 되면 연격은 왠지 여섯 장 빌, 강철톤 레어 카드.
연격의 두루마리, 소용돌이의 권. 마지막 팩입니다. 카푸부르르 레어카드. 자, 이렇게 해서 일격, 연격 각각 한 박스씩 대결 구도로 뜯어봤는데요. 일격 마스터는 V카드 네 장과 브이맥스 두 장, 슈퍼레어 한 장. 연격 마스터는 V카드 세 장, 브이맥스 두 장, 슈퍼레어 카드 한 장입니다. 어, 개인적으로 연격 우라오스 V가 F용보다는 훨씬 더 값이 나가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, 그래도 연격이 V카드 한 장이 덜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일격 마스터의 승리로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소드실드 대결 첫 번째 대결 일격 대 연격 한번 진행해 봤고요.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어른의 티비였습니다. 와우!
구독, 좋아요.